지난 오월 이십이일 영국의 맨체스터라고 하는 도시가 있죠. 그곳에 있는 이만 명이 들어가는 공연장에서 폭탄 테러가 일어났습니다. 몇 명이 죽었느냐? 이십이 명이 공연장에서 죽었습니다. 제가 기록을 보니까 여기에서 고함 소리가 들리고 저기에서 비명 소리가 들리고 또 기록을 보니까 한 사람의 팔이 떨어져 나와서 저쪽에 뒹굴고 있고 피가 튀기고 이만 명이 모이는 그 공연장이 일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어져 버리고 말았어요. 그런데 그로부터 십 일이 지난 지난 유월 삼일 날 또 런던에서 동시 다발 테러가 일어났어요. 다섯 명의 이슬람 교도들이 이런저런 방법을 통해서 테러를 자행했는데 몇 명이 죽었느냐? 일곱 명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잔인한 것은 그 테러를 일으켰던 다섯 명의 그 이슬람 교도 가운데 한 명은요, 이십오 센티미터에 해당되는 큰 긴 칼을 가지고 한 여자를 죽이는데 찌르고 또 찌르고 또 찌르고 그래서 무참하게 죽였어요. 그러면 그 여자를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여자냐? 전혀 안면이 없었던 여자입니다. 이해관계가 있느냐? 이해관계도 없었던 여자요. 그런데 그 큰 칼로 무참하게 찌르고 찌르고 찔러서 죽였어요. 여러분, 이런 거 누가 시킨다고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돈을 준다고 이런 일 할 수 있겠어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릇된 종교적인 신념을 가질 때 이게 가능해요. 예. 그들은 그릇된 신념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 어떤 신념입니까? 예, 유럽 사람들, 특히 미국 사람들을 죽이면, 그건 또 백인들을 죽이면은요, 천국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죽게 되면은 하늘나라에서 큰 상이 주어져 갖고 들어가는 순간서부터 아주 어여쁜 미녀들이 대기하고 기다리고 있고요. 들어가자마자 잔치가 벌려지고요. 여러분, 이거 제가 지금 농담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다 인터넷을 예, 통해서 뒤지고 점검해본 그 내용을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은 그것을 그대로 믿습니다. 이슬람 교도가 다 그것을 믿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일부분의 이슬람 교도들은 그거를 믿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 그릇된 신념 속에 악령이 역사하니까요. 사람 죽이기를 무슨 짐승 죽이는 것처럼 하는 거예요. 예. 히틀러가 육백만의 유대인들을 죽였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보통 사람 같으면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예, 그런데 그는 어렸을 때부터 잘못된 그릇된 신념을 갖고 있었어요. 자기 어머님 때문에 생겼던 그릇된 신념. 유대인들은 개나 돼지처럼 한 사람이라도 더 잡아갖고 죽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그릇된 신념을 갖고 있는데 악령이 역사하니까 전혀 양심의 가책이 없이 유대인들을 육백만이나 죽이는 거예요. 아마 그 세력이 계속 갔다면 아마 천만 명 이상 죽였을지도 몰라요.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이와 비슷한 내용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말씀을 드렸죠. 세 나라 동맹군이 모압을 치기 위해서 에돔 광야로 들어섰다가 칠 일이 지나가면서 물이 다 떨어졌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죽게 된 거요. 그때에 하나님을 믿는 여호사밧의 제의로 극적으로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가 등장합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성경에 여러분들이 두 주에 걸쳐서 다 읽었으니까 알고 있지요. 예, 그 엘리사의 극적인 도움을 통해서 그들이 살아나서요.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모압까지 쳐들어가서 모압이 완전히 망하게 되었어요. 그러자 이십육 절 말씀 보니까 모압 왕이 호위병 칠백 명의 도움을 받아 가까스로 그 적진에서 도망 나옵니다. 그것까지는 별일이 없었어요. 잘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 절 이십칠 절 말씀 보니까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그랬어요. 자기 맏아들을 잡았어요. 예. 왕위를 이을 자기의 맏아들을 번제로 드렸다니까요. 그 당시 모압 사람들이 예, 섬기던 신은 그모스 신입니다. 이방신. 그 그모스 신에게 자기의 아들을 번제로 드렸어요. 여러분, 번제가 뭡니까? 번제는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번제는요, 일단 짐승을 잡습니다. 보통 잡아갖고 먼저 피를 뺍니다. 피를 빼갖고 제사장에게 주면은요, 제사장이 그 피를 제단 사면 동서남북으로 뿌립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짐승의 가죽을 벗겨갖고 가죽 안에 있는 뭐 모든 내장, 살, 그 다음에 뼈를 전부 다 제사장에게 주면은요, 제사장이 그것을 가지고 예, 불로 태웁니다. 일 퍼센트도 남기지 않고 전체를 그 제단 위에서 불로 태우는 것이 번제요. 예. 그러니까 이 번제는 다른 제사하고 차원, 차원 자체가 틀리는 거요. 그러니까 모압 왕이 너무나 급하니까 자기도 죽게 되고 나라도 망하게 될 것 같으니까 자기의 사랑하는 하나밖에 없는 그 맏아들, 예. 왕위를 이을 그 맏아들을요 번제물로 내놨다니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아들을 칼로 여러분 죽일 때 그 아들의 그 고통과 그 두려움이 얼마나 크며, 아버지가 그것을 바라볼 때 아버지의 심정이 어떻겠냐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릇된 신념이 들어가면은요, 자기 하나만 고통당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예. 이 세상에는 수많은 그릇된 신념들이 있어요. 그릇된 정치적 신념이 있어요. 이 정치적인 신념이 잘못되면은요, 이거는 한 사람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줘요. 지난 월요일 날 새벽 예배 때 제 처가 외숙모님 얘기를 하더라고요. 외숙모님 지금 뉴욕에 살아 계신 분입니다. 예. 그 외숙모님이 열여섯 살 되던 천구백오십 년 유월 어느 날 큰아버지 집에 이제 놀러 가서요. 큰아버지 집에 놀러 가서 이틀을 잘 재밌게 노는데 삼 일째 되는 그날 육이오가 일어난 거예요. 예. 여러분 육이오 아시죠? 요새 한국의 많은 젊은이들이 육이오를 모릅니다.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예. 선생들이 정확하게 가르치지를 않아요. 예. 육이오가 뭡니까? 역사의 기록을 보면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가장 많은 사람이 죽은 전쟁이 육이오 전쟁이요. 예. 젊은이가 몇 명 죽었느냐? 우리 한국 군인 이십 대 젊은이들, 또 미국 젊은이들, 유엔군 젊은이들 다 합해서 십구만 명이 죽었어요. 예. 그 다음에 민간인이 우리 남한 사람들이 삼십팔만 명이 죽었고요. 삼십일만 명은 행방불명이 되어졌고요. 그러니까 우리 편들만 그러니까 중공군, 그 다음에 북한군까지 따지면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냐 이게야. 그 전쟁이 육이오거든요.
그러니까 외숙모님이 열여섯 살 때 큰 집에 놀러가서 이틀을 놀고 삼 일째 놀라고 그러는데 육이오가 터진 거예요. 외숙모님은 집에 두고 온 아버지와 어머님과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을 만나러 집으로 가야 되겠다고 막 울부짖고 있고, 큰아버지는 그게 말이 되냐, 지금 예 어린 나이에 그 여자의 몸으로 어딜 나가냐고, 큰일 난다고, 죽는다고 말리고요. 그러다가 결과적으로 큰아버님, 큰아버님이 여러분 퀸즈 장로교의 허태영 장로님, 물론 지금 돌아가셨습니다만 허태영 장로님의 큰아버님이었거든요. 그래서 큰아버님 가정하고 남한으로 피난을 나오게 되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그 이후로 아버지, 어머님, 여동생하고 단 한 번도 만난 일이 없는 거야. 전화를 해본 적도 없고. 그날 이후로 단 하루도 엄마 생각에 눈물 없이 잠을 든 적이 없노라고. 예. 외숙모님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열여섯 살 때에 아버지, 어머님, 여동생하고 생이별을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비극, 이거 누가 만들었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우리 외숙모님만 생이별했습니까? 우리의 둘째 형님도 여러분 생이별했어요. 그럼 뭐 우리 가정만 그런 비극이 있습니까? 기록을 보게 되면은요, 육이오 때문에 구백팔십만의 이상 가족이 생겼. 그러니까 천만 명의 가족이 육이오 때문에 헤어지게 된 거예요. 그렇다면 이 비극, 여러분, 누구 때문에 생긴 겁니까? 예, 지금 한국의 진보와 보수로 갈려져 갖고요. 북한은 요 근래에 다섯 번이나 여러분 알고 있듯이 미사일을 쐈죠. 이 모든 비극, 이 슬픔이 누구 때문에 생겼냐니까. 예, 김일성이라고 하는 한 사람, 그릇된 신념을 가지고 있, 마르크스와 레닌을 신봉하던 그 신념 속에 사로잡혀 있었던 한 사람 때문에 이 비극이 생겼다니까요. 예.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요사이 한국에서 이 공산주의를 좋게 생각하는 젊은이들이 늘고 있다고 그래요. 정치인 가운데 여러분 이 공산주의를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목사님들 가운데 이 공산주의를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지만 있다고 그래요. 예. 반정부 운동하는 목사님들이 계십니다. 예. 이것은 여러분 성경적이 아닙니다. 제가 잘 아는 목사님 가운데 한국에서 반정부 운동하는 목사님이 계세요.
한국에 나갔을 때 그 목사님이 저에게 왜 반정부 운동을 하는가를 얘기하더라고요. 예. 세례 요한을 보라는 거요. 예. 세례 요한이 그 당시에 왕 헤롯 안디바죠. 그 헤롯 왕의 비리를 폭로했잖아요. 헤롯 안디바가 자기의 동생 빌립을 로마로 보내놓고 그의 부인, 그러니까 제수죠. 제수와 결혼을 하잖아요. 헤로디아. 성경에 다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누가 지적했느냐? 세례 요한이 지적했거든요. 왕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예. 오늘날로 말하면 대통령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옥에 갇혔어요. 끝내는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옥에서 목에 예, 칼에 잘려갖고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잖아요. 목사라면 세례 요한처럼 대통령의 잘못된 것이 있으면, 비리가 있으면 얘기하고 폭로해야 된다는 거요. 정부에 문제점이 있으면 그걸 파헤치고 폭로해야 된다는 거요. 예. 제가 가만히 듣고만 있었어요. 예, 왜 그러느냐? 그 목사님은 거기까지만 아시지 그 다음의 내용을 모르시더라고. 성경의 내용을. 예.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신학 공부를 할 때요, 무슨 과목인지 지금 기억이 잘 안 납니다만은, 예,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비교라고 하는 논문을 쓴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세례 요한에 대해서는 전문가거든요. 마태복음 십일 장 말씀 보면 옥에 갇혔던 세례 요한이 제자 몇 명을 예수님에게 보냅니다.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게 합니다. 그 질문의 내용이 뭡니까? 여러분 잘 알고 있듯이 당신이 진짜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가 맞습니까? 예. 여러분, 이건 아주 심각하고 중대한 질문입니다. 한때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그랬거든요. 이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했거든요. 그 얘기는 메시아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구세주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옥에 갇혀 있으면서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그러면 왜 생각이 바뀌었느냐? 예. 제가 볼 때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 말씀에 나와요. 거기 보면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그 다음에 뭐라고 적혀 있어요? 예, 듣고라고 그래서 세례 요한이 일 년 이상 옥에 갇혀 있으면서 면회온 제자들로부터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들은 거요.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 생활하면서 누구의 말을 듣느냐, 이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절대로 부정적인 사람들의 얘기를 들으면 안 돼. 예.
부정적인 사람들의 얘기를 잘못 들으면은요, 그 다음서부터 신앙생활이 안 됩니다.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해도 은혜가 되지를 않고요, 기쁨이 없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 사회생활도 마찬가지지만 누구의 말을 듣느냐, 이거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가까운 친구라고 그래도 말을 듣다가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영적이 아니로구나, 신앙적이 아니로구나, 아, 이 친구의 말을 따라가다가 내가 안 되겠구나. 그러면은 예, 원수를 지낼 필요는 없지만 그 사람의 말을 그 다음서부터 귀담아 들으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세례요한의 문제가 뭐였느냐? 끊임없이 면해오는 자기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한 그 말만 들었어요. 예. 그러다가 보니까 제자들의 말에 넘어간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십이 장 말씀 보십시오. 세례 요한이 드디어 옥에 갇혔더라고 나오고, 그 다음 구절을 보면 그 소식을 듣고 예수님이 갈릴리로 가셨다고 그랬고요. 갈릴리로 가서 그때서부터 본격적으로 복음을 증거했어요. 그러니까 결론이 뭐냐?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으로부터 직접적으로 그 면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세례 요한은 여러분 옥으로 들어갔고 갈릴리에 가서 여러분 자리를 잡고 거기서부터 복음을 증거했고, 이게 성경의 내용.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본 적이 없다니까. 병든 자를 고치고 좋은 일을 하시는 것을 세례 요한이 자기 두 눈으로 본 적이 없다니까요. 예. 그런 가운데 면회오는 자기 제자들에게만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듣다 보니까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제자들이 와서 하는 말이, 예, 예수님이 예, 창기, 세리, 죄인들하고 같이 식사를 하고 그들하고 마시고 먹기를 탐하기를 좋아한다. 아, 세례 요한이 들어보니까 이게 메시아가 아닌 것 같거든요. 왜 자기는 광야에서 낙대 털옷을 입고 예, 석청과 메뚜기를 먹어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는데, 아, 예수님은 뭐 창기와 세리들하고 같이 식사를 나누면서 뭐 먹고 마셔? 아, 이거 메시아가 아니로구나. 그러나 그거보다 더 결정적인 것은 세례 요한이 생각하는 메시아는 적어도 그 당시에 여러분 이스라엘이 로마의 속국으로 있었잖아요. 식민지로 있었잖아요. 세례 요한이 생각하는 메시아란 그 거대한 제국이었지만 로마의 힘으로부터 자기의 조국 이스라엘을 해방을 시키고 자기처럼 이스라엘의 잘못된 것들을 정치인들을 꾸짖고 그래서 이스라엘을 해방을 시키고 나아가서는 자기처럼 죄 없이 옥에 갇혀 있는 사람들을 풀어주고, 그것이 세례 요한이 생각하는 메시아였어요. 근데 옥에서 제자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보니까 이게 아니거든. 예. 그래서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서 물어보는 거요. 당신이 진짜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가 맞, 맞습니까? 중요한 거는 그 다음서부터 내용이요. 예. 그래서 여러분, 제가 성경 공부를 할 때 반드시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세례 요한이든, 예, 사도 바울이건 베드로건 그 다음에 공부를 하지, 다른 사람들을 먼저 연구하고 예수님을 공부하면 안 된다고 그랬지요. 그 다음이 중요한 거예요. 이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당신이 메시아가 맞습니까? 물을 때에 예수님이 대답하는데 예수님은 다른 얘기 일체 하지 않았어요. 딱 한 가지만 얘기하는 거예요. 한 가지만 얘기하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들 내가 지금 얘기하는 요 내용을 그대로 내 스승 세례 요한에게 가서 전달해라. 그러면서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 말씀, 이 말씀은 집에 가서도 여러분 꼭 보십시오. 거기 보니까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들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예수님의 대답은 딱 두 가지요. 내가 복음을 증거한다는 거예요. 내가 병든 자를 고치고 불쌍한 사람들을 돌본다는 거예요. 예, 끝. 다른 얘기하지 않았어요. 이 내용만 내 스승 세례 요한에게 가서 전달해라. 정치에는 관심도 없었어요. 정치에는 단 한마디 말씀도 하지 않았어요. 사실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연구해 보세요. 예수님이 정치에 대해서 관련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정치에 대해서 간섭한 적도 없고요. 세례 요한처럼 정치인에 대해서 뭐를 지적한 적도 없었고요. 비판한 적도 없었고요. 예수님의 관심사는 딱 두 가지요. 복음 증거하는 거요. 하나님의 나라 증거하는 거고, 두 번째는 병든 자를 고치고 불쌍한 사람들을 돌보는 거였지. 예수님의 관심은 다른 거 아무 관심이 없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려고 한번 생각을 했다고 가상을 해보십시오. 그게 뭐 여러분 게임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장악하려고 생각을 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건 온열에 식은 죽 먹는 것보다 더 쉬운 일이요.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육 장 말씀을 잘 알지. 예수님이 잡힐 때 분노한 베드로가 칼을 빼갖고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내려쳤어요. 귀가 떨어졌습니다. 예수님이 떨어진 그 귀를 다시 붙여주면서 베드로에게 한 말이 뭡니까? 네 칼을 도로 집에 꽂으라고 그랬어요. 너 내가 지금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열두 군단이 더 넘는 천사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줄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한 군단이 몇 명입니까? 나라마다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한 군단은 이만 명에서 팔만 명이에요. 그러면 중간 오만 명이라고 생각할 때 열두 군단이라고 하면 몇 명이에요? 육십만 명이야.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 한마디만 기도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육십만 명이 넘는 천국과 천사를 예, 보내줄 수 있을 텐데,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죽어야지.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질 수 있겠느냐. 예. 그런 예수님께서 로마를, 로마 제국을 정복하려 그러면은 애들 장난이지. 이스라엘을 장악하려 그러면 애들 장난이지. 예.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일에 관, 예, 관심이 없었다니까요. 정치에 간섭하거나 반정부 운동을 하거나 데모를 하거나 이런 일에 주님이 관심을 가진 적도 없고 가담한 적이 없어요. 예. 그래서 예수님을 꿰뚫고 있었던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그 다음에 첫 번째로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라? 거기 보니까 임금들과 오늘날 대통령이에요. 높은 지위에는 모든 사람들, 위정자들을 얘기하죠. 위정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것은 기도요. 예. 홍준표가 대통령이 됐던 문재인이 대통령이 됐던, 예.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될 것은 기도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패가 갈리면 안 된다. 왜? 그거는 주님의 뜻이 아니야. 성경의 내용이 아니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알고 있지만 우리나라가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될 때에 여러분, 우리 한국 사람들이 물론 독립군으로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생하고 죽기도 했지만 그분들에 의해서 해방됐어요. 여러분, 미국에 가서 두 방의 핵폭탄을 떨어지고 나서 우리 한국이 해방됐다니까. 사람들이 발버둥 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한국의 요사이의 정세를 보세요. 저는 계속해서 하루에 적어도 삼십 분 정도 유튜브를 보다가 요새는 안 봐. 너무나 골치가 아파가. 이 뉴스를 보니 방법이 없고 저 뉴스를 보니 방법이 없고 이 사람을 쳐다봐도 방법이 없고 저 사람을 쳐다봐도 방법이 없고, 예. 누가 나온들 한국의 지금 그 어려운 경제와 정치와 안보를 누가 나와서 해결할 겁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절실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움직여야지, 예. 통일도 될 수 있고 좋은 일이 일어나지. 예. 인간이 발버둥 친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니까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릇된 정치적인 신념에 빠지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요. 예. 때로는 교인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지 못해서 그릇된 신념 속에 빠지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제가 잘 아는 장로님 한 분은요, 제가 알기로 지금 교회 한 다섯 번 정도 옮기셔서, 예, 그런데 어디를 가나 문제를 일으켜요. 예. 그 장로님 어느 교회를 가든지 그 교회의 문제점, 목사님의 문제점만 파헤치는 거야. 어? 여러분, 성경의 내용이 그래. 저도 고등학교 시절에 다 해봤다니까. 제일 중요한 건 우리 인생이 짧아요. 칠십, 팔십 살면 가야 돼. 교회에서 하늘나라의 상을 쌓는 시기가 시간이 많지가 않아. 온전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일을 할 때에 조금 조금씩이나마 상이 쌓여지는 거지요. 그렇게 싸우면서요, 예. 원망하면서 불평하면서 비판해갖고, 내가 말씀드렸지 옛날에 몇 주 전인가요? 몇 달 전에 말씀드려요. 그러면 하늘나라 상이 쌓이지를 않아요. 예.
그러니까 그 장로님은 잘못된 신념이 들어간 거예요. 예. 제가 볼 땐 그 장로님의 문제점이 제일 많아. 예. 비리도 제일 많고. 근데 어디를 가나 그냥 파헤치는 거야. 무슨 씨아이에이 무슨 뭐, 예, 요원처럼. 그건 성경의 내용이 아니요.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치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얼마든지 로마 정권을 무너뜨릴 수도 있었고 이스라엘을 장악할 수도 있었지만, 그런데 주님은 힘을 사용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관심을 갖지 않았어요. 오로지 죽어가는 영혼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일, 지옥에 빠지지 않고 천국에 들어가는 복음 전파. 지금은 의학이 발달됐습니다만 이천 년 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병을 통해서 고통을 당했습니까? 그 병자를 고치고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일에 주님께서 신경을 쓰셨고 관심을 쓰셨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이 보여주신 복음 전파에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불쌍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에게 신경을 쓰는 그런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